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유튜버인 곽튜브 운영자 곽준빈 씨가 되겠습니다. 이분이 지금 우리 나이로 33살이에요. 젊은 나이인데요. 구독자가 200만 명이 넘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이잖아요. 그런데 구독자가 200만 명이 넘는다는 것은 정말 대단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이 여행 유튜버인데요. 특히 러시아 그 주변 나라들 이쪽을 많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라는 게 나오면서 그 연예인들이 아니라 TV에서 보지 않던 일반인들이 스타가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연예인들도 이제 유튜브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일반인이 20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모은다. 이것은 정말 대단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 곽준빈이라는 분이 그만큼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이제 지나온 시간을 이렇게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부산에 살았는데 그 부모님 모두 어렵게 살았고, 그리고 학교 다닐 때에는 괴롭힘도 많이 당했다고 합니다. 근데 얼굴을 보면은요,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미년 신축월 무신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삼주가 토금만 있고 목화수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주가 좀 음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음양을 따진다면 이 삼주에서 음이 4개, 양이 2개인데요. 이 무토하고 신금은 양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목기운과 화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목화토금수가 있을 때 목화를 양에 해당이 되고 금수를 음에 해당이 된다고 보잖아요. 그런데 토금으로만 되어 있으니까 이분 성향 자체가 음적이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아주 활달하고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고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요. 경자대운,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우선 봤을 때 목기운이 없고 화기운이 없잖아요. 화기운이라는 것은 인복을 나타내요. 그리고 학문운을 나타냅니다. 목기운이라는 것은 관성운을 나타내거든요. 이렇게 인복이 없고 관성운이 약한 사람들, 관성운이라는 것은 자식도 의미하지만 그 사람들하고 뭐 어울리는 조직생활에 잘 맞는 뭐 그런 걸 나타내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의 사주가 다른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것이 그렇게 좀 쉽지 않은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 환경에 태어났을 때 외부 환경이 아주 좋았으면 모르겠는데요. 그렇지 않고 뭐 집안도 어렵고 뭐 그랬을 경우에는 이 곽준빈 씨가 어렸을 때처럼 이렇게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고 어울리지 못하고 뭐 괴롭힘 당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막 매몰차게 같이 괴롭히고 막 그런 스타일이 못 되거든요. 그러니까 착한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토금으로만 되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에 그 학교 다닐 때 좀 고생한 사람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요, 지금 9살서부터 18살까지 경자대운에 이분이 이제 청소년 시기를 보낸 거잖아요. 이때가 좀 불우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19살서부터 28살까지 기해대운은 이분이 이제 20대가 되면서 어려운 처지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해갖고 그 외국에서 활동하고 그러면서 이제 유튜브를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막 실패도 하고 그러다가 이 무술대운에 200만 그 유튜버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대운에서 봤을 때 수기운이 없으니까 수기운이 용신운인데 왜 이분이 이제 고생을 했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음으로만 구성된 사주에서는 양에 해당하는 목기운과 화기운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데 목기운과 화기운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거, 이것이 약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사주에서 지장간을 보시면 을목하고 정화가 있잖아요. 충미충이 되면서 이 정화하고 을목이 충을 받아서 모두 깨지는 그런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3주 안에 목화의 기운이 매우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기운이라는 것은 그 하루 생활에서 깜깜한 밤을 나타내고 이것이 이제 재성운을 나타내고 여자를 나타내는데요. 어린 시절에는 이것이 이제 재성운으로 나타나니까 그 공부를 좀 안 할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이분의 그 주변 환경이 좋은 사람들이 좀 많다 그러면은 괜찮게 보낼 수 있는데, 지금 주변 환경이 그 뭐 가정 환경이라든가 뭐 이런 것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거든요. 그러면 가정 환경이 안 좋고 그러면은 이제 동네도 그 좀 어려운 사람들이 사는 그런 동네에 이제 가게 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면은 주변 사람들이 인성이 안 좋은 그런 친구들이 이제 주변에 많이 몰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수기운이라는 것이 어렸을 때는 용신운으로서의 역할을 잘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수하고 해수는 좀 다른 게요. 이 해수 같은 경우에는 지장간이 인간무잖아요. 여기에 갑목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수기운이라고 하더라도 자수하고 해수는 다르다고 봐야 되고요. 이 해수에서는 그 해수가 또 역마살이잖아요. 역마라는 게 이제 움직이고 이동하고 돌아다니고 그런 성향을 나타내는데, 이 19살서부터 28살 이 사이에 그 곽준빈 씨가 이제 외국에 나가야겠다 뭐 이런 그 뜻을 품고 그 부산 외국어대학교 가갖고 이제 거기 인연이 돼가지고 이제 외국을 많이 다니고 그러다가 이제 그 여행 유튜버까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의문을 갖는 것이, 이분이 200만 유튜버가 된 게 무술대운이거든요. 그러면 이 무술대운은 축술미 삼형살인데다가 어느 모로 봐도 확실한 귀신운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불리한 게 29세서부터 38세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성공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일단은 이 무술대운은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33살이니까 남아있는 게 6년이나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38살 무술대운이 끝날 때까지 이 무술대운을 평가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것이 삼형살이 형성이 된다는 점에서 곽준빈 씨가 이 무술대운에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지만 반면에 또 그만큼 조심도 해야 되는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외국에 이렇게 많이 다니는 유튜버로서는 그 나라의 뭐 치안이라든가 이런 것이 다 다르니까 그 조심을 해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까지는 이 삼형살이라는 가장 안 좋은 대운을 곽준빈 씨가 잘 극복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 기해대운에 너무 열심히 살았으니까 이 대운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금 무술대운에 잘 풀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간의 운을 보면 지금 이 사주는 토기운하고 금기운이 들어왔을 때가 안 좋거든요. 그런데 이 신축년이 1년으로 봤을 때는 가장 불리하다고 봐야 되고요. 최근에 이 임인년이나 계묘년 이때는 그 운의 흐름이 괜찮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성운에 있어서는 좀 불리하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올해가 갑진년, 을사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년 후년까지 1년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곽준빈 씨가 지금 사주 구성으로 봤을 때 불리하죠. 사주가 이렇게 치중되어 있고 오행이 치중되어 있으면서 그렇게 밝은 성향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분이 여러 가지 불리한 점이 있고요. 다만 이 식신상관운이 아주 강하면서 관성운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로서는 상당히 괜찮다고 봐야죠. 이 식상운이라는 게 말하는 운을 나타내고 관성운 없이 비견겁재가 강하니까 자영업보다는 전문직이 낫다고 봐야 되고요. 이 유튜브도 전문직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특히 20세 이후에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본인이 갖고 있던 여러 가지 매력이 유튜브라는 그 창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어필하면서 지금 대운이 삼형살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성공을 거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말씀드리는 것은 현재 대운이 삼형살이라는 점에서 곽준빈 씨가 잘 나가면서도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1년운으로 봤을 때에는 36, 37, 38 이 3년간의 그 운의 흐름을 잘 보고 이때 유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이때는 곤란하겠죠. 그러니까 36세 전에 결혼을 하는 것이 낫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